네, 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오늘 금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의 지금의 삶의 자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무엇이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요나서 우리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바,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아멘. 자, 우리 요나가 바다에 던져질 때 그는 자신의 인생이 이렇게 허망하게 끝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던 그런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며 후회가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어제 읽은 일 장의 마지막 장면은 하나님이 바닷속에 큰 물고기를 예비해 놓으셔서 요나를 삼켰고 삼 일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서 지내게 된 요나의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이 장은 그 어둡고 캄캄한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기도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말이 좋아 물고기 뱃속이지 그 안이 얼마나 정말 캄캄하고 음침하고 또 두려웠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 안에서 요나는 기도를 시작합니다. 아, 이러한 상황이 꼭 이렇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우리를 내모실, 내모실 때가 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요나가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기도밖에는 할 것이 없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를 했다는 것은 물고기 뱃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심을 믿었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러한 마음의 전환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배를 타고 멀리 도망을 치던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야 비로소 자신은 한 번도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는 일에 성공한 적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기 눈에만 보이지 않았을 뿐이지 하나님은 언제나 그를 지켜보고 계셨고 또 요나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은 그의 곁에 계셨습니다. 물고기 뱃속이 이렇게 무서웠겠지만 반대로 그곳이 어느 곳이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그 순간 요나는 무릎을 꿇습니다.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되었습니다. 아, 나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구나. 아, 그래서 그는 이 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 그래서 이 스올, 스올은 구약시대 사람들이 음부, 곧 죽은 자만 가는 곳이라고 여겼던 장소입니다. 아, 그는 지금 자신이 죽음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음을 이 스올이라고 하는 단어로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아, 이렇게 내가 원하지 않아도 물고기 뱃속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네 인생입니다. 아, 우리 모두 예외 없이 스올의 뱃속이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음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내가 잘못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죄를 짓거나 범죄해서 들어갑니다. 내가 실수해서 또 무언가에 실패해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뭐 범죄한 것도 아니고 실패한 것도 아니고 나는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지만 그 스올의 뱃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신앙의 사람들은 거기서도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인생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새롭게 발견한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 여태까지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줄 알았는데 아, 내가 교만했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난 단 하루도 살 수가 없구나 하고 이 인생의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며 겸손하게 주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아, 이런 스올의 뱃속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이 싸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언제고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쳐와서 스올의 뱃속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들이 누구에게나 언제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그 속에 들어갔을 때 거기서도 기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입니다. 아, 그리고 물고기 뱃속이라고 하는 이 죽음의 위기 상황에서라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진정한 신앙의 능력을, 기적을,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이 가장 빛을 발할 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고난이 닥쳐올 때입니다. 만일 어려움이 왔을 때 믿음이 아닌 다른 것으로 그것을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다면 그것은 고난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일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기도에 있어서 우리가 성공해야 되지만 특별히 고난 가운데 드리는 기도에 있어서는 반드시 성공해야 합니다. 고난 가운데 드리는 기도는 막연히 그냥 뭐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이 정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것은 그냥 비명 혹은 푸념이지 기도가 아닙니다. 진짜 기도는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스올의 뱃속에서라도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치열하게 싸워서 결국 그것을 뚫고 나와 이기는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난 가운데 드리는 기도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 절에서 요나는 이렇게 결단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아, 이 구절에서 이 다시라고 하는 부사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을 쳤습니다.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의 영적인 상태는 깊은 잠을 자는 것처럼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도하면서 깨닫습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그래서 요나는 이렇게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 제가 다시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제가 다시 엎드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제게 맡겨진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그렇게 살겠습니다.
어, 다시 이렇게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은 또한 다시 내가 해야 할 일이 선명하게 보여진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리고 큰 용기입니다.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다시 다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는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어, 언제고 스올의 뱃속과도 같은 어둡고 캄캄한 고난의 시간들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라도 우리 기도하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그 모든 힘듦의 시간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좀 넘어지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깨어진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다시 우리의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